인상적이지만 이 충돌은 지구에 아무런 위험을 초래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구에서 바라보는 하늘은 이 새로운 거대한 은하가 만들어낼 장엄한 별빛의 향연이 펼쳐질 것입니다. 여행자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수십억 광년이 아니라 불과 몇백만 광년 떨어져 있는 우리와 가장 가까운 은하들로 구성된 Local Group을 발견하기 위해 함께 출발할 것입니다. 실제로 이들 중 일부는 육안으로 관찰할 수 있습니다. Local Group의 중심부로 향하는 이 여정에서 이 은하단의 양극성 구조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국소 은하단은 한쪽에는 은하수와 그 위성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안드로메다 은하와 그 위성이 있는 덤벨처럼 보입니다. 우린 함께 지역 그룹의 두 주요 은하인 은하수와 안드로메다 은하, 그리고 그 주변에 집중된 모든 작은